아, 씨, 안에 바닥 인자 하려고 샌딩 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구가 샌딩기에 보면 요래가 그거 집진기지, 이제 청소기가 달려가 있잖아. 그런 먼지가 많이 안 나는데 그게 없잖아 우리가. 그래 그라인더 내 거 다이아몬드 날 넣어가 그대로 갈아버리니까 뭐, 와, 퍼티 먼지는 먼지도 아니다. 씨, 진짜, 진짜 먼지가 씨, 와, 안에 엉망진창인데 내가 그 청소기 있죠. 청소기 대가리로 그거 갖다 대주고 있거든. 한번 볼래요? 와, 이제 나도 이제 바닥 치고 하면 끝나니까 현장을 비워야 되니까 내 공구들 싹 다 끄집어내잖아요. 다 끝나고 이제 내 차에 다 넣어야 되는데, 와, 이거 한번 봐봐요. 안에 한번 볼래요? 와, 씨. 와, 씨. 이렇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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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와. 아, 뒤지겠다. 내 노는 거 아니에요. 지금 카메라를 찍어야 되니까 인자까지 있다가 카메라를 든 거니까 그런 거지. 아, 지금 죽겠다, 죽겠어. 안에 타일 있죠. 다 해놓은 것 같아도 종민이가 바닥만 붙여놨고 가로 세로 쪽타일 이런 거 안 붙인 게 많아가 그거 다 붙이고 뭐 마감 잡고 페인트도 꼼꼼하게 묻히고 이것저것 할 게 많으니까, 아, 오전 다 날라가고 이제 바닥 치는데, 이제 오늘 바닥 이제 면갈이하고 바닥 잡아가 그 뭐고 하도라도 칠해놓는 게 오늘 목표인데, 오늘 하도 칠해야면 하루 마르고 내일 중도 올릴 거니까 숨 좀 쉬자, 숨 좀 쉬어. 방진 마스크 꼈는데 말하는데 씨, 마스크 앞에서 막 뭐고 그 먼지가 푹푹 나간다, 푹푹 나가. 예, 이제 아까 모타 두 개 이제 걸어놨는 거 확인 좀 내가 해보려고 다 하고 왔지만은, 저 하나 저래 달리가 있지. 아, 또 하나는 저 절에 달아놨고 저기는. 아이고 씨, 오늘 또 뭐 크게 티는 안 나는 것 같아도 일 존나 많이 한 거예요. 이거 다 각자 파트 들어와가 뭐 후드는 후드 업체가 와가 자기 작업하고 뭐하고 뭐하고 한다 생각해봐요. 둘이서 뭐 모든 공연 같이 막 때리고 있으니까. 아, 이제 다 했다 진짜로. 씨, 오늘 존나 하고 나면 진짜 이제 와, 이제 뭐 공사도 뭐 다 끝나니까 안에 있는 걸 다 비워주고 그래야만 바닥을 하니까. 근데 차 트럭이 더럽고 엉망이고 뭐가 공구고 부품이 있어도요, 뭐 어디 짱박 차 안에 막 제가 처박혀 있으니까 찾지를 못해가 위에 거 다 꺼내고 그 지랄 하기 싫어가 맨날 또 사러 가보고 또 사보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서울도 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다 끄집어냈어요. 다 끄집어내가 이제 안에 청소하고 정리해가지고 다시 넣으려고요. 아, 어우, 공구 정리 다 했다. 와, 엉망이었어. 이 정리하는데도 이것도 시간 엄청 걸리더라. 그래, 이런 거는 차 뒤트럭에 넣기 힘드니까 뒤에 실어놔붙고. 아, 진짜 이제 끝이 보이지만 아직도 할 거는 많지.
화나죠? 아, 바닥 이제 다 잡아놨디. 봐봐요, 이거. 왜냐하면 이 바닥에 앞전에 요래 단상처럼 있잖아요. 단을 다 도다가 올려놨다 하대요. 그 종민이 그걸 철거를 했으니까 바닥에 타카 자국이 왜 이래 많나 물어봤더니 그래 있었답니다. 그래 중간중간 구멍이 엄청 많아요. 뭐 타일 깔고 이럴 거면 일할 필요 없는데 에폭시 할 거라서 그 에폭시 바디를 잡는 거지. 종민아 한마디 할래? 오늘 머리 한번 보세요. 우리 둘이 샌딩하고 애가 야 완전 지금 할아버지 돼뿐네 야. 아, 틀려. <laughs> 오늘 고생했다 진짜. 오늘 정말 어떻게 보면 마지막 빡신 거였다. 이제 내일부터는 뭐.
큰일 났어요.
왜?
룸에 수평 친 거요. 더 친해졌어. 이거 에폭시로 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없어요. 이미.
아, 이 얘기를 또 해드려야 되는데 이거 얘기하면 얘기가 너무 길어요. 제 부산에 공사하는 동안에 종민이가 이틀 3일 져서 있잖아요. 수평물달 쳐가 개 난장판을 쳐놨는데 그 바닥이 다 깨졌거든요. 그 수평물달 치기 전에 접착제 있잖아요. 그 발라주고 해야 되는데 안 바르고 해갖고 아무튼 개판돼 있어요. 일단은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종민아 마지막으로.
이거 타카 그 전에 이 작업하신 분 누군지 엄청 궁금해지네 갑자기.
<laughs> 그분은 뭐 그분 용도에 맞게 또 인테리어를 그래가 썼겠지.
네.
아무튼 오늘 고생했다. 저도 진짜 오늘 너무 헬이었어요. 지금 한번 봐요. 지금 꼬라지를 지금 이거 카메라 때문에 그런데 지금 할아버지 됐다니까 머리 색깔이 까만색이 아니에요. <laughs> 뭐 종민이도 이렇지만 나도 그러고 있었으니까. 아, 오늘 진짜 아, 먼지에 뭐에 좀 많이 힘들었다. 여기 지금 마창대교 졸라 이쁘죠. 와, 시여하고 보면 저 야경이라 해야 되나 존나 이뻐요. 그 저 지금 어디 가게요? 나 저 통영 가요. 통영. 이제 끝나고 지금 시간 많이 늦었다. 지금 7시쯤 됐는데 그 내비 치니까 도착 시간이 7시 반이 돼. 저녁도 안 먹었는데 왜 가는 줄 알아요? 통영에. 그 스크린 골프 철거 있는 사장님 있죠. 어제도 그 돼지갈비 사주시고 놀았잖아요. 그분이 통영에 별장이 있거든. 그 내한테 사진 보여주더라고. 팔라고 내놨는데 뭐 얼마 받아요 이랬더니 뭐 한 시세 뭐 7, 8억 받을 생각인데 뭐 아예 안 팔리고 있다 그러대요. 그러면서 나보고 가서 놀으래요. 그 이제 사람도 없는데 그 사모님하고 같이 이래 가자고도 아니고 뭐 별장이 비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가고 싶으면 가가 잘해요. 놀아래요. 나보고 뭐 친구하고 데리고 가가. 그 내가 그겠지. 그 뭐 사장님 네 분이 안 오시는데 내가 혼자 그가 뭐 물건 하나 없어지고 할 수도 있는데 그 마음 불편하게 내가 안 갈랍니다 이랬는데 어제 그거는 이제 어제 그래 얘기를 하고 또 그 뭐지 그 돼지갈비 먹으면서도 또 그 얘기 하시고 막 하던데 그 이제 그냥 놀기 삼아 자라 하는 거는 맞고 근데 이제 그 가가 뭐 하나 좀 그 보수할 거 있죠. 수리할 거 그거 좀 봐달라 하더라고. 그 얘기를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뭐 비가림막이 뭐 이런 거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해가 그거 뭐 고쳐야 되는데 나보고 뭐 하루 자고 놀고 그것도 이제 고치면 뭐 비용이 얼마 드나 좀 봐주고 그 얘기 하시대요. 그래 이제 견적 봐달라고 가라 한 건 꼭 아니고 겸사겸사 놀아라고 그러고 가는 김에 좀 수리비도 좀 봐주면 좋겠다 하시대요. 그래 이제 뭐 종민이한테도 끝이에요. 이제 뭐 내일 하루 정도 더 도와주면 이제 다 공사 다 했잖아요. 자기 뭐 오픈하고 하면 집기 놓고 뭐 그릇 사고 뭐 그런 거 할 건데 이제 더 이상 제가 할
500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조용해라 이씨. 더 이상 제가 할 게 없잖아요. 그 뭐고 전기 조명 이런 거는 또 그 전기 기술자 형님이 아시는 분 조용하라고 있다 하대요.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그리고 그분하고 또 다 해주고 하니까 이제 더 이상 제가 필요 없죠. 뭐 나도 내 서울 갈 준비도 해야 되고.
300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씨 죽을래. 그래 이제 집도 많이 비워봐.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아이. 그리고 이제 제 개인적으로 할 일이 많고 하니까 그래 아마 내일까지 정민이 도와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가가 자는 거지. 왜냐하면 통영 가려면 일부러 따로 가야 되잖아. 부산에서 거리가 먼데 창원에서 통영 가까우니까. 그래 이제 뭐 말 나온 김에 오늘 하루 자러 가는 거예요. 겸사겸사 재밌겠죠. 이따가 또 나는 사진을 봤거든. 그 별장을 이뻐요. 이쁜데 이제 또 가갖고 내 영상 찍어볼게요. 아, 진짜 도착했다. 나 뭐, 과속 안 하니까 슬슬 오니까 밤이 또 어둡고 길이 안 보여서 지금 8시가 다 돼가요. 씨, 아, 배고파 죽겠대. 그래, 이제 가는 길에 통영다찌 유명하잖아요. 통영다찌. 이거는 해산물 이런 거 좋아하니까 통영 오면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 씨, 들어와 본다. 오늘 존나 혼자 먹고 가야지. 아, 손님 존나 많네. 꽉 찼노. 어디 앉아도 자리가 있나? 어머니 자리 있어요. 가게가 너무 바빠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 카메라를 위로 들 수가 없다. 다른 사람들 얼굴만 많이 나올까봐. 이봐봐요. 술을 옆 손님 건데 이래 바스켓에 얼음 넣어가 준다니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마산 통술도 요런 스타일로 바스켓에 이래 줘요. 내가 술을 시키는 건데 이제 배가 고프니까 밥을 안 먹어서 허겁지겁 먹다가 영상 하나 찍으려고 다시 담갔어요. 요래가 이제 딱 이래가 소맥탕 말아가 제가 먹고 있죠. 한번 봐봐요. 아. 음식이 차례대로 계속 나오잖아요. 아직 덜 안 나왔어요. 이제 뭐 나온 거 문어 나오고 뭐 당면 나오고 가오리 무침에 홍어 삼합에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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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지. 그 내가 지금 반병씩 벌써 묵잖아요. 엄청 맛있대. 난 통영다찌 이런 거 너무 이름도 이쁘다. 통영다찌. 아, 이제 이게 메인이 나왔다. 회하고 이거 해산물 종류 나오고 이거 병어인가 병어인가 그렇죠. 병어 하고 호래기 알죠? 호래기. 이거 호래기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대. 한번 봐봐요. 저도 이거 호래기 있잖아요. 광안리 살 때 처음 먹어봤다니까. 근데 호래기 이런 거 몰랐어요. 회는 먹어도 호래기 이런 건 처음 봤다고요. 광안리 살 때 이제 뭐라 해야 되노? 그 포차 비슷한 가게 갔는데 자주 가니까 그 사장님이 나이가 있지 형님 해라 했지. 그 형님 해가 이제 그 사장님 이제 그 내가 광안리에서 먹고 놀고 이랬는데 그 사장님하고 친한 분이 횟집 사장님이 있었어요. 장사 마치고 이 호래기를 이제 그 사장님하고 같이 먹으려고 한 박에서 다 먹어 왔더라니까. 그래 내가 그 형님하고 그 형님이 이제 그 포장마차 사장님이라 했잖아요. 같이 먹고 앉아있으니 같이 먹자 이래갖고 이거 가와가 그 세 명이 앉아가 그래가 호래기를 무봤다니까.
이런 거 이제 음식 있는 분들도 알고 이제 이런 게 있는지 모르는 분들도 있죠. 이거 호래기라 그래요, 호래기. 와, 씨 혼자 이제 묵고 마시려고 동영상 이제 그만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묵고 있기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걸 또 해드려야 된다. 혀 살짝 꼬이때 소주 한 병 더 묵거든요. 한번 봐봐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전갱이 같거든. 그 이제 그 고기 잘 하시는 분 딱 보면 아시겠죠? 내가 볼 땐 전갱이라. 이게 전갱이 구이 같거든. 와, 나 전갱이를 낚시해가 그때 내가 낚시 잡은 거 아니고요. 잡은 사람 거 이제 얻어가 무봤지 회를 떠가. 근데 이제 고등어 맛 비슷하게 기름진데 회도 뭐 괜찮은데 전갱이 구이를 지금 줬잖아요. 와, 진짜 맛있네. 이 전갱이 이래 구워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 이거. 진짜요. 와, 이거 뭐 고등어보다 나은 것 같다. 졸라 맛있다 이거.